와, 개 좁은데요?
용기.
아, 오케이.
드라이버 한 번만 쳐주세요.
Good shot. Good shot!
좋다!
와.
좋다!
오호라! 오호! 롱기 롱기! 페어웨이 같이 있어. 와, 롱기!
야, 오늘 좀 내려주세요.
잘못 쳤다. 아, 봤어?
오케이.
이거 여기 간 거?
괜찮아.
Nice.
아, 뭐야!
나쁘지 않아.
괜찮아.
개 나빠.
Nice shot.
오케이. Good shot.
이 정도만?
자, 안전빵으로 갈게요.
살아. 막 올라와.
멀리건 쓰면 포인트 깎이거든요. 샷! 아, 안 죽어, 안 죽어, 안 죽어, 안 죽어.
어. 벌 맞고 올라. 아우, 까비. 저 신기하. Good shot.
Nice.
아, 진짜 안 가네.
Good shot, good shot.
잘했어, 잘했어.
아, 진짜 안 가. 신기하게 다시 잡는다.
벌 맞고.
넘어갔다, 넘어갔다.
벌 맞고.
그렇지.
오케이.
제발.
야.
아, 혹시 괜찮아요? 마지막에 점수가 제일 많은 팀이
와,
포인트를 다 가져가요.
죄송.
Good shot!
Nice. 더 타라. 더 타라. 더 가라. 오케이. 좋아요.
샷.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더 가, 더 가, 더 가.
Nice shot.
잘했어. 파.
이길 찬스였는데 파.
아하.
저 새끼 못 넣었고? Concede야. 오, 세다.
Holy shit. 됐다.
아, 괜찮아. Nice 파.
까비.
아, 괜찮아요? 어, good shot! 오, 들어왔어.
땅.
지김이도 있어요. 어우, 나 빼줘요. 너무 좋아요.
Nice shot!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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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뽕샷이다, 뽕샷.
샷!
오케이.
어?
어, 유진아!
오, 좋아. 아니야, 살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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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았어. Nice.
아, 조금 안 돼. 어우, 터치.
아, 멀어.
참고하세요.
아우, good shot.
오케이.
샷.
오케이.
샷.
오케이.
잘했다.
좋아, 좋아. 좋아. 오.
길다, 길어. 오.
오, 나쁘지 않아.
Not bad, not bad.
나쁘지 않아.
Nice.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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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오, 들어갔다, 쌤. 들어갔다, 들어갔다, 들어갔다. 와!
와.
됐어.
Nice! Nice 파.
Nice 파!
Nice.
약하다.
그렇지.
약하지?
나쁘지 않은데? 와.
아, 좋다.
Nice.
Nice. 근데
Nice, nice, nice.
들어갔어.
오, nice!
사용합니다.
오, 배판 걸었어요.
오.
오, 제일 not bad야.
차도.
짧아도 돼.
어, 헐, 홀이다.
아, 데일아, 공도.
와. 어, 뒷땅이다.
아, 뒷땅.
괜찮아, 괜찮아.
어? 이거 들어갈 수도 있겠다. 아니네.
어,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오.
와.
아, 돌려도 됐긴 했겠다, 이.
Near.
가라. Near, near, near,
Near, near. 이제
이야.
nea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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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ear.
near.
이야.
Near.
어이구, 좋다. 오케이, stop.
아, long.
약간 우측 그냥 보내주세요. 그렇지.
너무 잘했어요.
좀 보내주세요.
Nice.
Stop.
Nice 파.
됐다.
이 정도 괜찮아, 이 정도 괜찮아.
아! Nice, nice.
Nice!
Wow!
아, 왜 좀 덜 맞구나.
개하나, 개하나, 개하나.
Nice 파. Nice 파. 와, 거리감.
Nice.
됐다. Nice.
Nice!
이거지, 이거지.
와. 둘 다 281 나갔는데?
근데
괜찮아요?
되게 괜찮아요. 오, 많이 줄었어요.
많이 줄었어요.
Good shot!
좋다.
와.
와, 이거 지긴다.
존나 잘 쳤다.
와, 이거 진짜 개찐.
개 잘 쳤는데요? 아, 개 잘 쳤는데요? 와!
어!
아, 쌤, 이게 솔직히. 아, 근데 쌤. 와, 뒷땅.
괜찮아.
야, 괜찮아.
안정적이야.
아니, 뒷땅이고.
괜찮아.
좋았어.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오케이.
Nice shot.
아, 잘못 맞았어. 잘못 맞았어.
괜찮아요.
야.
괜찮아요. 좋다.
이거 뭐야? <laughs> 방금 쳤는데.
퍼포먼스. 예.
아, 너무 멀리 왔다.
어, 앞에?
빨간.
어, 되게 못 올렸다. 괜찮아?
어!
빠꾸다시야?
와,
씨.
써야 될 것 같은데? 저번에 쌤이 채운 거야.
Nice.
아, 그렇지. 오케이.
Good. 멀리가. 멀리가.
와, 와, 와!
오! 오!
Concede par.
오!
Good shot.
샷.
아, 왼쪽.
괜찮아요?
잘했어.
아, 멀다.
잘했어.
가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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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라. 오케이.
Nice.
나
됐어.
Nice.
거리감이 좀 잘 안 괜찮은 것 같아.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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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와.
아우, 괜찮아요. 데이라, 너 잘한다, 점수. 아이고!
오케이.
Nice!
나쁘지 않습니다. 야십니다.
오!
데이라.
죽였는데?
공 어디로 가고 있어?
죽였네.
아.
Penalty area.
좋다.
샤!
오, 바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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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람.
영감, 아니, 영감님 드라이버 잡았는데요?
바람 탄다, 바람 탄다.
죽이지.
예.
Nice shot.
드라이버 여기 잡혔어요. 또 다른 것 같다.
Nice.
나쁘지 않아요.
Good shot.
좋아요.
Good shot.
아, 왜 뭐하노?
아, 잘했어요.
아니에요. 잘해요.
잘했어요. 오, 좋아.
오케이.
신아! 딴 식으로밖에 못해?
왜? 왜? 잘했는데 왜?
옳지, 옳지, 옳지.
Nice.
길다.
Shot. 됐다.
백스핀 어떻게 8000이 나와?
내가 백스핀 많이 넣는 거.
근데 런이 있던데?
근데 그거를 조절할 수 있대. 내가 런을 칠 건지 아니면 그냥 떨어뜨릴 건지.
네, 네.
제발. 아.
깝다. 깝다!
많이 깠다.
깝지!
Stop.
Nice. Good shot.
뭔데 왼쪽으로 가? 어, not bad.
오. 아.
깨비.
Concede bogey.
쌤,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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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오! 됐다! Nice.
Nice 버디!
Nice 버디.
잘했다. 아, Nice.
오.
Shot.
오!
와, 정말 잘 쳤다.
형 드라이버 미쳤어요. 돌아왔어, 얘.
돌아왔어, 예.
오.
아니야, 좋아, 좋아.
오, nice. 야, 진짜.
280, 280, 280!
예.
예?
Penalty area.
많이 줄었다, 내.
오케이.
Nice.
또 이딴 식으로.
왜? 잘 쳤는데?
아니야. 만족하지 마.
괜찮아.
Nice.
Nice.
올라갔다.
뭐야?
와, 뭐야?
죽여주는 샷.
근데 약간 원하는 샷.
멋진 샷.
방향이 좀 아쉽지만.
세계적인 샷.
죽여주는 샷.
걸렸다. 돌 바꿔 먹었다.
됐다.
나온다.
됐다. 전략적이었다.
오케이, 페어웨이.
Good shot.
야, 야, 저 데이라. 지렸다.
전략적이다. 오!
지렸다, 지렸다.
멋지다.
Good shot.
샤! 좀 세나?
크나? 크나?
아, 좋아, 좋아. 딱 좋아, 딱 좋아, 딱 좋아.
좋다. 좋다.
제발. 아, 크다.
아니다, 아니다, 아니다.
약하죠?
좋았다.
아니, 아니.
아니, 좋았어. 파야.
Nice.
Nice 파.
오! 쎄?
아니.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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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아, 나 bad, 나 bad.
오!
Nice 파!
<laughs>
좋아. 아, 예?
아, 뭐하냐? 됐다. 됐다.
와.
아, 염려하네.
아.
아.
와, 또 개판이다. 잘 쳤다, 데이야. 긴가? 큰데? 크지?
근데.
커?
근데.
오! 와, 잘했다, 근데. 아, 유진아.
어, nice. 괜찮아, 괜찮아.
들어와.
살면 돼, 살면 돼.
들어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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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왔어.
예.
Nice! 우와!
나 빼. 더블 보기 할 것 같은데. 오케이. 그렇지. 더 가라, 더 가라, 더 가라.
오, nice.
언덕만 넘으면 돼.
3m 아니다.
언덕 넘으면 내리막이야.
3m 아니다.
아.
보기, 보기 파거든?
짧아.
쌤 파만 해주셔도 됩니다.
짧아.
아, 괜찮아요?
괜찮아요?
Nice.
됐어.
와!
우와!
보기. 아, 괜찮아요, 쌤.
흘리는 거 처음 보네.
아, 최선이야, 나.
안 써.